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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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왕중왕전 두 분이 이제 1등을 정하실 거고요. 오늘 저랑 치원 해설을 좀 볼 거고 두 분이 이제 3판 2선으로 이기신 분이 왕이 되시는 겁니다.
그렇죠. 사실 스승님인데 제가 이렇게 좀 버릇없게 굴긴 그렇고, 하지만 또 테이블 앞에서 모두가 공평하잖아요.
그렇죠.
아, 맞지, 맞지.
네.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그 누나가 또 저희를 위해서 탁구공 또 하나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
아, 진짜. 그래서 뭐 바로 갈까요? 152개로 3판 2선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파이팅! 아니, 난 사실 정말. 아,
가위바위보.
오케이.
누나가 턴.
잠깐만. 그러면 일단 팔 좀 먼저 걷고. 네.
저희는 좀 팔짱을 끼고 있겠습니다.
인터벌이 좀 짧은 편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안 들어갔어?
저는 이런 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거면은
잃을 게 많은 사람 긴장하기 마련인데
그렇지.
아, 맞지, 맞지.
잃을 게 없어요.
그렇지.
너희 영상을 맨날 보면서 진영이의 저 코를.
네네.
쭉 나가면서 여기서 딱
살짝 이렇게 그리고 봐야 돼.
이거거든요. 이게 사구야.
아, 내가 이거 몇 번 봤거든.
아,
와, 뭐지?
투쿠로.
정답.
그렇지.
너네 다 당했니 혹시 얘한테?
이 정도면은.
이렇게 부드러운데?
아, 그렇지.
와!
진영이 패시브기 때문에 대충 때려서 좀 맞고 들어가는 공.
그리고 이제 실력인 척.
그렇지.
와!
누나가 생각하지 않는 길로 가서 득점됩니다, 이거.
아, 대회전.
설마.
어?
이거거든!
이거! 여기서 딱!
아! 아니, 나 숨을 못 쉬겠어.
커피 한 대 좀!
와, 아무 생각이 일단 안 들고.
누나 투쿠 투쿠 투쿠. 아, 될 것 같은데?
오? 오?
아, 지렸다.
오!
와, 됐다, 일단.
나이스.
개지렸는데?
어?
자, 누나도 이제 생각이 많아졌어.
아.
와!
누나 어떻게 오더를 해줘요? 뒤에서? 이럴
아니야, 잠깐만.
누나, 콧대를 이렇게 먼저 놔요, 이렇게. 왼발, 오른발, 탁.
와, 미안한데 코 부셔도 돼?
투, 투, 차, 차, 차.
없어, 없어, 없어.
까비.
없어, 와.
오!
아, 잠깐만, 와.
와, 다르네, 확실히.
쉽지 않네.
아, 근데 원래 아니, 이렇게까지 열심히 칠 생각이 없었는데.
역시 역시 그래 이거지.
나이스. 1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안돼!
쏙쏙이, 쏙쏙이.
아,
그렇지.
나는 웃으면서 즐기러 치러 왔다가 아이스 에이지 될 것 같은 느낌 알지?
편하게 편하게 치는 거죠.
와, 뭐지? 나는 저러려고 온 거거든.
슛 딱.
쭉.
그렇지. 타!
그렇지.
오! 오, 저 뒤로 탔네.
그래.
이 배치가 이제 이유라식 앞돌리기.
근데 잠깐만, 이거 걸리면 어떡해?
잡아드려요?
어, 잠시만.
이 새끼가.
아니, 옷을요! 아니, 머리카락 갈 수도 있잖아요.
내가 잡아줄게. 제발.
어? 나이스!
누나한테 100%야.
아, 진짜.
나이스.
동점? 동점.
그죠? 세워치기?
그렇죠.
아!
됐어!
너 뭘 보고 있는 거야?
잘 치시네 확실히. 그렇지.
와, 그래도 역전 됐어요, 누나 그래도.
아!
첫 판을 내가 무조건 잡고 들어가야 거의 압살 수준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거 언제 이렇게 컸을까?
누나 승부욕이 올라왔어 지금.
했지만 오!
그렇지.
어, 얇게. 아, 대회전? 무기력? 대회전? 봐봐, 가능하다니까.
맞죠? 야, 이거 저는 이제 세운다고?
안 세워. 무조건 세워줘.
그렇죠.
어, good shot.
와, 진짜 지렸다.
Good shot.
누나 살아 있는데요, 이거?
3쿠션 칠 때도 세워치기가 전공담화라.
파!
야!
누나 근데 칠 때 말하면서 치는 거 되게 안 좋은 버릇이에요.
아, 나는 쿠쿠다스가 아니다.
이거 먹으면 쿠쿠다스 됩니다.
내가 말할 때가 아니야.
회전 차.
와.
왜 잘 치지? 아니 공짜가 왜 없지?
이거 짧게 들어갑니다.
저만의 그게 있어요.
짧게 들어.
쫑이 나도 여기서 속도감 딱 나면서 안녕. 살고.
와! 이게 된다고? 이건 좀 그래.
요 정도?
아, 아니지.
딱 될 것 같은.
됐을걸?
아, 좀.
와!
야, 이게 멘탈이 관건이네.
Nice. Nice shot! 그렇죠!
아니?
야!
열선이 지금
매우 문제없고. 너 내가 지길 원하니? 몇 개 남았죠? 5개.
와, 진짜 금방 빠진다.
5개?
와.
이 정도?
아!
누나 귀엽다.
옛날 그 10년 여신 놀라는 그렇지.
여신 저격. 아.
3개 남았어요.
회전 살려서 타 투크로 딱!
100%. 아! 나이스. 싹! 나이스! 내려와라. 지금 굉장히 수준 높아요.
아, 좀 괜찮죠?
막말로 이제 뭐 김은섭 씨나 또 떨어지는 애들 경기 보다가
미꾸라지들 얘기하지 마요. 야, 이 친구들이 이제 많이 쳐줘봤자 이제 피콜로 대마마.
그렇지.
야무반 정도?
야지로베 정도.
난 회전인데 그죠?
그죠? 나이스!
나이스.
동점이에요, 누나.
자, 오늘 누나 가슴에 비수 하나 꽂아보자.
얇다.
누나가 안 해.
아, 얇다.
내가 진짜 준비하려고.
쓰리 쿠션 쪼를 못 버린 거야 이게.
나 진짜 반대하려고 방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말을 해줄 걸.
아.
이유라식 앞돌.
길게라고 말했는데 짧게 들어가면 그럼 길게 들어간다 이제.
짧게, 짧게 칠 건데?
야, 아마를 보통 들어가면 잘 치고 잘 맞지?
그렇게 말해!
길게.
상대 심리를 이용해야 돼요.
아, 이거 치현 씨 이거
아, 좀 괜찮으려나?
아, 잘 갔다. 와,
아, 없어요.
패스가 있네.
귀여워.
지금 진영이도 지금 고민하는 거 보니까 이거 어떻게 치냐?
대회전.
일단 때려놓고 보지.
그렇지.
선생님 말은 안 회전이야.
공단 오히려?
일치?
와.
오케이, 드디어.
누나 2개 남고 진영이 4개 남고.
세 개나 네 개나 여기선 공이야. 좋아.
아, 나이스.
좋죠.
난 솔직히 진영이가 이길 줄 알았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뭔데 도대체?
누나 잘하잖아 이거.
야, 이거
아, 잘하시는데.
빠져주라 한 번만.
야, 제발. 조금 뭐 여유 이제 부려도 될 것 같기 때문에.
아니요 누나, 딱 그 기분 들 때 진영이는 치고 올라옵니다.
아, 지금 그거 아니야.
7.
까비! 지영이 말 들으면 된다 야 이거.
아, 대전 치지 그냥. 길을 내가 너무 닫고 살지?
나이스.
자,
쿠션! 자!
근데 최악이네.
9큐 안에 쫓아가줘야 이게 가능성이 있다.
아, 너무 얇다.
아,
너무 얇게 맞.
아, 너무 아깝다.
와, 깜짝아.
아, 좀 걸려.
쪼잉이 나지.
오?
아이, 선생님.
근데 이거는
공 잘 못 보지.
누나 근데 이거 뺄 수 있어요? 그 노구 안 맞고 정확히 들어갈 수 있어요?
대충 그냥 뭐 갖다 주고.
됐다! 아닌가?
또.
아유.
이건 뭐 나도 도전해야지.
나 이제 기분이 다시 좋아졌어요.
누나 하나 빼고 나서.
조증이 시작돼가지고 이제 또 기분이 좀 업그레이드 돼.
오! 이 친구는 방심하면 안 돼!
아! 잠깐만, 굉장히 어렵네?
저는 이런 상황을 원했습니다. 진짜 날 얼어붙게 만드는.
아,
그렇죠.
최악이야, 최악이야, 최악이야.
내가 이렇게 될 것 같아.
중간에 껴놨어야 되는데.
오케이. 쿠션 치고 있는 이게 아, 너 잔대가 있었지?
아.
어차피 다음 것도 뭐 이건 못 친다고 그냥 보는 게 낫죠.
아, 생각보다 역시 모르잖아. 이게 맞고 이게 어떻게 돼?
에이.
가, 너, 에이!
오? 진영이도 쿠션을 안 주고 있으니까.
그니까.
나이스, 나이스.
어허.
길게 길게.
아. 홀!
어디를 어딜
어디까지?
어.
뭐?
아.
야,
얘가 왔을 때 잡는 게 승부사인데.
뭐하냐? 진짜 이제 맞나? 하나 맞나? 야, 이거 만나네.
이게 길게 치려면은 얘가 막고 있으니까 길게가 안 나오고.
누나한테 좋은 초이스 하나 알려주세요, 신영 씨.
야.
걸어서.
맞고.
아, 너무 이거는 말렸다.
아, 까비.
진짜 이젠 가야 돼, 지영아.
힘주고 있는 거지?
쿠션을 만들면서 치는 게 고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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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럴 수 있어.
밀어놔. 그렇지.
나이스.
퍼뜨려. 그렇지.
자연스럽게.
좋았어. 쓰리 뱅크 치고 싶었어.
쓰리 뱅크.
오케이.
야, 시영아, 대회전.
야, 진짜 진짜.
쿠션 싸움을 가버리네. 아, 진짜.
시현아, 비켜. 너 거기 가지 마.
<laughs> 아.
아, 안 돼. 말도 안 되는 거 치지 말고.
야, 미쳤다.
오야, 뭐야.
야, 됐다.
아, 뭐가?
와! 진짜 난 이게 미쳐버리겠어.
전 되는 공 쳐요. 각자의 인생에 담긴 길이 있는 거예요.
나 안 괜찮은 거.
아, 잠깐만 누나 이거. 아, 누나.
누나도 혼날 때는 혼나야지.
아, 그럴 리 없어.
누나도 혼날 때는 혼나야지. 아, 나 진짜로다가 내 혓바닥 때문에 실력이 죽은 케이스라고 얘들아. 니들 댓글로 아무리 뭐라고 해도 여기서 내가 왕이고 내가 킹이야.
와! 네, 그 승.
오늘 그냥 여심 다 부셔? 은비 보고 있니? 연초형 보고 있어? 오늘 그냥 다 일 낸다. 오늘 사고 낸다 얘들아. 끝까지 봐. 오케이! 일단
초코를 못 내려놓겠어. 아직도 미련을 못 버려가지고.
아직 2경기 남았습니다.
패배의 요인은 너무 건방졌다.
그렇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누나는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었고 오늘부로 그 자격만 박탈당하는 겁니다.
정치현이 그거 한번 원에 만에 알려줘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아니, 누나 스트로크가 잘못됐어.
제 스트로크요?
4구 스트로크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요?
4구랑 3구가 엄연히 다른 게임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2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네. 다들 이 경기에서 만나요.
내일 봐 얘들아. 또 와.
바이바이.